아, 김병주 의원이십니다. 어서 오십시오, 의원님.
네, 안녕하세요.
아, 어서 오시는 게 아니라 저보다 먼저 와 계셨습니다.
네, 네. 저는 오늘 열 시에 바로 백범 기념관에서 광복회 주간 기념, 광복회 주간 그, 그 기념식에 참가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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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념식에. 네,
그 직전에는 아홉 시 반에 민주당 의원들이 모여서 규탄 결의대회도 했고요.
음, 네,
오후, 오후 두 시에 이제 시민단체가 하는 광복절 행사 참가했습니다.
예, 예,
윤석열 대통령의 이 갈라치기 정치, 어, 충일 정치로 광복절마다 이렇게 뿔뿔이 해야 되는 이 현실이 너무나 분노스럽고 슬픕니다.
음, 음.
네, 네,
네, 정말 정치인의 한 사람으로서 그리고 또 대한민국 육군 대장으로서 나라 지키고, 예, 광복의 기쁨을 온 국민이 함께 해야 될 해방절에 아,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인가 싶다라는 생각이 좀 드는데요.
네, 네,
일단 오늘 오전에 발표된, 어, 윤석열 대통령 경축사 혹시 보셨습니까?
네. 네, 네.
예.
그, 실제 광복의 의미는 제대로 새기지 않고, 뭐, 자유니 뭐 이런 아주 그 상황에 안 맞는 메시지라고 봅니다.
네. 음. 네.
광복이 뭡니까? 우리의 역사, 우리 독립 그 영웅들의 역사, 독립사의 역사를 기리면서 앞으로 그것을 어떻게 이어갈 것인지 이런 메시지가 나와야 되는데 그런 메시지는 찾아볼 수 없었던 것 같아요.
음. 네. 음. 네, 네. 예. 예, 예.
그러니까 지금 이 정권이 숭일 정권이라 하지 않습니까?
음, 네, 네.
친일 정권을 넘어서.
예, 예, 예.
네네.
그, 기본적으로 오늘 윤석열 대통령은 팔 일오 통일 독트린을 발표했다. 이제 이런 평가를 대통령실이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근데 사실 이제 역사적으로 보면 삼일절과 광복절 두 행사는 사실 정부 차원에서 굉장히 중요한 행사고, 이때 사실은 일본을 향해서 특히 과거사 반성과 어, 뭐 반성과 또 이제 참회를 촉구하는 이런 메시지가 많이 나왔는데, 오늘은 일본에 대해서는 일체의 발언이 없습니다.
네.
그리고 오로지 북한을 향해서 특별히 북한 인권을 겨냥해서, 어, 이제 굉장히 많은 내용들을 그 밝혔는데요.
네.
일단 이, 이런 골자는 어떻게 보십니까? 뭐 삼삼칠 구조로, 어, 통일 독트린을 발표했다, 뭐 이런 건데요.
이거 통일 독트린도 그 말이 잘 안 되는 거고요.
<laughs> 예.
자유, 이미 그 발표한 도, 통일 독트린은 삼일절 기념사에도 일부 비쳤어요.
네.
자유와 인권을 학대하는 것이 통일로 가는 길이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그 연장선상으로 저는 보고 있고요.
음.
사실은 진정한 통일은 우리가 자주 독립을 이루어서 아주 강한 나라가 만들어졌을 때 이루어지는 거잖아요.
네.
그런데 지금 어, 광복절 기념사에 광복의 의미가 전혀 없고 또 일본에 대한 규탄, 어, 일본은 지금도 틈만 나면은 독도가 자기네 땅이라고 영유권을 주장하고 있고 역사를 부인하고 있고 사도광산 이런 데도 강제노동에 대한 이런 역사를 지우고 있는데 그런 것들에 대해서 비난을 하고 사과를 하도록 요구를 하고 앞으로 그런 것들이 됐을 때 어떻게 미래로 한일 관계가 나가겠다 이런 지표가 열어져야 되는 거잖아요.
네, 네. 음. 네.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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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예.
근데 그런 건 쑥 빼고 북한의 메시지는 광복절이라 낼 것이 아니죠.
음. 음. 그렇습니다.
네네.
예.
네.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보면, 어, 지금 뭐, 뉴라이트 계열 인사들을 전면 포진시키고 역사, 어, 관련 단체, 뭐 지금 독립기념관장 문제가 심각하긴 합니다만, 어, 뿐만 아니라 전반적으로 오늘 대통령이 갖고 있는 뉴라이트 인식도 전면적으로 드러낸 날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거든요.
네. 저는 이번에 그 어제 밤잠이 안 와서 왜 윤석열 정권이 이렇게 친일을 넘어서 숭일하고 역사 지우기, 독립 역사 지우기를 할 것인가 했는데 나름 퍼즐이 풀렸어요.
네. 네. 음. 어.
왜냐하면은 지금 윤석열 정권이 생각하는 것은 한국과 일본이 동맹을 맺고 싶어 하는 것 같아요.
어.
어, 왜냐하면 북한과 중국을 겨냥해서 그 미국과 일본이 자꾸 설득을 하잖아요.
네, 네, 네.
아, 한미일 가야 된다.
예, 한미일 가야 된다.
그러니까 한국과 일본의 동, 그 동맹으로 가는 걸림돌이 뭐가 되겠습니까?
네. 음.
역사 문제와 영토 문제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역사 문제 걸림돌을 제거하는 노력을 하는 거잖아요.
음. 네.
그리고 한편은 한미일 동맹의 중간 단계로 가고 있잖아요.
네. 네, 네, 네.
일본.
예.
이걸 이제 완전히 동맹으로 가기 위해서 걸림돌인 역사 문제를 제거하고 독도 문제를 제거하고 이런 노력이 아닌가 보여져요.
<clears throat> 음. 네. 예.
그래서 그, 그렇게 생각하니까 모든 그것이 풀려요.
음. 예.
그런데 역대 정부는 그 어떤 정부도 진보 보수 할 것 없이 역사 문제와 영토 문제는 별개로 보고 뚜뚜레 그랬잖아요.
네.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그 다음 경제 문제는 같이 풀어나가는 거, 이건 별개로 사과를 받고 또 독도 문제는 절대 안 되고 이걸 견지했는데 지금까지 지켜온 보수 정부조차도 지켜온 이런 걸 다 무너뜨리고 안보적인 관점으로 모든 거를 양보하고 한국과 일본의 동맹의 길을 가려면 걸림돌이 역사 문제니까 제거하자 해서 뉴라이트들을 전면에 내세워서 지금 하면서 곳곳에 역사 지우기를 하고 있잖아요.
박근혜 정부죠. 맞습니다. 예. 네. 그렇습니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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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예. 예. 네. 음. 네. 음. 어.
지금은 최근에는 지하철에 있는 독도 모형도 치웠다고 하잖아요.
와.
육군사관학교에서는 독립용 흉상 치우기를 하다가 지금 잠시 보류 중이고 곳곳에 이런 거 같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하고. 음. 네. 예.
네.
그 심지어 오늘, 어, 케이비에스에, 어, 나비부인이라는 오페라를, 어, 방영을 하는데, 뭐, 기모노를 입은 여성이 기미가요를 부르는 게 오늘 영 시에, 어, 편성이 돼서 국민적 분노가 폭발하고 있는 상황인데, 그것도 광복절 아침에 이게 가능이나 한 일인가.
네. 네. 네, 네.
물론 이제 올림픽 때문에 늦어져서 뭐 이제야 틀 수밖에 없다라고 케이비에스가 해명을 하고 있지만, 적절한 조치라고 보십니까?
그렇죠. 아이, 그럼 말이 안 되죠.
예, 예,
광복절엔 광복절에 맞게 해야 되잖아요.
예,
광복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 독립 어, 의병 그리고 나중에 독립군, 광복군들이 피 흘려 지킨 거 아니겠습니까?
음, 네, 네,
이런 것들을 재조명하고 해야죠.
음, 네,
삼의사에 묻힌 독립 영웅들을 재조명하고 김구 선생님을 재조명하고 해야 되는데 지금 그렇지 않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지금 역사 지우기를 동조하고 있다.
음, 네, 네, 네,
일본과 같이. 그러니까 친일과 중일 정부다.
네,
그래서 저는 이제는 더 이상 희망이 없다.
어,
빨리 윤석열 정권 끝장을 내고 민주정부, 강한 이재명 정부 만들어야 되겠다라는 확신을, 신념을 더 갖게 됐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지금 뭐 사물놀이가 시작돼가지고 소리가 너무 커서 인터뷰를 더 하긴 어려울 것 같고, 의원님 말씀 여기까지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네네. 네. 네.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예, 오늘 더운데도 장윤선 취재편의점 이제 나와서 좋고요.
감사합니다, 의원님. 네, 예, 네, 예, 한마디.
저, 저 한마디 해도 될까요? 물론 뭐 상황이 안 맞지만 이번 주말이 전당대회입니다. 저 같은 사람이 최고위원 들어가서 이 윤석열 정권의 이런 그 폭주를 막아내고 이재명 정부 만들어야 합니다. 그리고 한일 이런 관계 더 이상 어, 윤석열 정부 하도록 놔둬서는 안 됩니다. 충일 정책, 정책 끝낼 사람 김병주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권리당원, 대의원, 또 일반 여론조사 남아 있습니다. 여러분 저를 꼭 도와주십시오. 윤석열 정권 끝장낼 사람 김병주입니다. 민주정부 만들 사람 김병주입니다. 이재명 정부 만들 사람도 김병주고요. 오늘 이런 더위에 이렇게 국민을 분열시키는 윤석열 정권과 윤석열 대통령에게 아주 분노합니다. 어떻게 이렇게 대통령이 할 수가 있습니까? 그리고 역사의 정체성도 맞지 않는 사람을 독립기념관장으로 임명하고 아직도 홍범도 흉상 철거 백지하지 못, 안 하고 있습니다. 백지하십시오. 다시 정신 제대로 차리고 이렇게 국가를 이끌길 바랍니다. 예, 여러분 같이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아유, 의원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